할렐루야. 오늘 하루도 주님의 크신 은혜가 여러분의 가정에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을 보면요, 이 절망이라는 단어가 떠오릅니다. 여러분, 절망이라는 한자어 다 아시죠? 끊어질 절자에 바랄망, 희망, 망자입니다. 그래서 희망이 끊어진다, 소망이 끊어진다. 참 비통하고도 비참한 상황이 이 절망이라는 단어에 있지요. 이 남유다가 멸망하고 나서 그 화려했던 역사가 사라지는 그것을 바라보면서 예레미야 선지자는 이 애가를 통해 절망을 우리에게 표현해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속담에 이 절망과는 전혀 다른 속담이 있지 않습니까? 하늘이 무너져도 솟아날 구멍이 있다. 쥐구멍에도 볕들 날이 있다. 우리나라는 이 절망보다는 소망을 계속해서 말하고 있는 것 같아요. 왜 이런 속담들이 우리나라에 있겠습니까? 어, 우리 조상들은 아무리 힘들고 어려운 상황이 닥쳐온다고 해도 끊임없이 희망의 끈을 놓지 않으려고 했던 것이 우리 한민족의 특성이었던 것 같습니다. 왜 그럴까요? 우리나라 역사를 이미 아시지만 이 오천 년, 반만 년의 역사 가운데 외적의 침입을 이 숱하게 받았잖아요. 어떤 역사학자가 이 조사를 해보니까 어, 외적의 침입을 몇 번 받았느냐? 구백구십삼 번을 받았다. 뭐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도 있고 천 번이 훌쩍 넘는다 얘기하는 학자도 있다고 해요. 넉넉 잡아 이 산수로 계산을 해봐도 십 년도 안 되는 시기에 한 번 이상의 외적의 침입을 계속 받았던 게 우리나라의 역사인 것이죠. 전쟁을 경험했고 그로 인해 배고픔과 고난의 시간을 경험했다는 거예요. 그러니 이러한 속담, 하늘이 무너져도 솟아날 구멍이 있다, 이게 나온다는 것이죠. 여러분, 이 힘들고 어려운 상황 속에서 소망도 없었다면 그 힘든 역사를 어떻게 우리가 버텨냈겠는가 하는 것이죠. 그만큼 여러분, 인간에게는 희망이 중요합니다. 우리가 돈이 중요하다, 권력이 중요하다, 명예가 중요하다, 밥이 중요하다 말하지만, 그러나 잡히지도 않고 형체도 없는 이 희망이라는 놈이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는데 아주 중요한 힘을 더해준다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이 희망이 참 중요했습니다. 그들에겐 희망이 관념적인 말이 아니었어요. 눈에 잡히고, 어, 눈에 보이고 손에 잡히는 아주 선명한 대상처럼 보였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들에게 희망이 무엇이었을까요? 바로 하나님이셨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이 그들의 산성이었고요, 요새였고요, 피할 바위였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이 희망을 스스로 버렸지요.
악독과 우상을 섬긴 결과로 하나님을 버렸어요. 또한 하나님도 그들을 끝내 심판하셨습니다. 바벨론 제국과 앗수르 제국으로 남북 이스라엘 왕국의 허리를 끊어버리셨어요. 이 슬픔의 사건이 예레미야서와 열왕기하에 자세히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아픔의 시간에 예레미야는 슬픔의 노래라는 애가를 지어서 백성들의 애통한 마음을 드러내는 동시에 하나님의 눈물을 문학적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지난 이 장을 보면 여성의 목소리로 이 슬픔을 노래했는데요. 오늘 본문인 삼 장부터는 이 고통당하는 남성의 탄식의 목소리가 나타나 있습니다. 본문 일 절에서 삼 절을 제가 봉독합니다. 여호와의 분노의 매로 말미암아 고난당하는 자는 나로다. 나를 이끌어 어둠 안에서 걸어가게 하시고 빛 안에서 걸어가지 못하게 하셨으며 종일토록 손을 들어 자주자주 나를 치시는도다. 아멘. 우리가 말씀을 다 읽고 나면 아멘을 하는데 이 말씀을 읽고 나면 아멘이 잘 나오기가 힘들 정도로 참 비통한 말씀입니다. 언제나 사랑의 손길로 인도하시고 돌보셨던 하나님의 그 손길이 이제는 자신을 치시는, 때리는 손으로 변했다는 거예요. 불과 얼마 전까지만 해도 빛으로 내 인생을 인도하셨는데 이제는 하나님이 어둠 속으로 깊이 떠미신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한두 대 때리시는 게 아니라 삼 절 보세요. 종일 종일 자주 자주 치신다라고 합니다. 하나님이 나를 계속 구타한다는 거예요. 비통합니다. 비참합니다. 절망 그 자체가 무엇인가를 보여주는 거예요. 여러분, 희망이셨던 하나님이 등을 돌리시고 심지어 매를 들어 나를 때리시고 이스라엘 백성들 이것을 겪었을 때 얼마나 고통스럽겠습니까? 우리 시편 이십삼 편을 참 좋아하잖아요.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지금도 그렇지만 시편 이십삼 편은 하나님이 그들에게 어떤 존재인가를 잘 드러내주는 본문인데요. 시편 이십삼 편이 뭡니까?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이 놀라운 그들의 고백이에요. 그런데 이제는 나의 목자가 아닙니다. 나를 구타하시는 이예요. 역사의 아이러니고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그들이 경험하는 거예요. 그 백성의 안타까운 마음이 육 절에 함축되어 나타나지요. 나를 어둠 속에 살게 하시기를 죽은 지 오랜 자 같게 하셨도다. 누가 그랬을까요? 하나님이 그러셨다는 거예요. 죽은 지 오랜 자 같이 되었다. 이미 생명이 떠나갔으니 말 그대로 우리가 무엇이 되었다는 걸까요? 에스겔 삼십칠 장에 나오는 대로 마른 뼈와 같이 죽은 지 오랜 자 같이 되었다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라는 희망이 우리 가운데 사라지잖아요. 그럼 우리가 마른 뼈가 되는 거예요. 죽은 자가 되는 거예요. 우리에게 생명을, 다시 말해 소망을 주시는 분은 하나님 한 분이십니다. 여러분, 이건 믿으십니까?
우리 마음의 소욕대로 살아서 얻는 물질과 명예와 권력과 쾌락이 우리 마음을 잠깐은 즐겁게 해주지요. 시원하게 해주시죠. 아, 이제 내가 살만하다 됐다라는 생각을 분명히 그것들이 줍니다. 그러나 그것이 생명을 주지는 못합니다. 하나님 한 분 외에는 우리에게 생명을, 희망을 줄 존재가 없습니다. 이것을 여러분이 확실하게 고백하지 못하면 우리의 신앙생활은요, 소망이 빠져서 살아가는 거예요. 마치 팥 없는 찐빵과도 같은 거예요. 마른 뼈는 여러분 힘을 전혀 쓰지 못하는 겁니다. 삐거덕 소리만 계속 낼 뿐이지, 요란할 뿐이지 금방 부서지는 거예요. 지금 저와 여러분의 신앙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이 살아 계십니까? 아니면 마른 뼈만 있어서 남은 희망을 잃어버린 죽은 자와 같은 신앙입니까? 만약 우리가 이렇게 느껴진다면, 그렇게 하나님이 깨닫게 하신다면 이 시간 이 새벽 하나님만을 간절히 구하는 주의 백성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만이 나의 소망임을 선포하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을 간절히 찾는 주의 자녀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본문 십 절에서 십사 절을 연하여 보면 하나님은 이제 그들의 아버지가 아니고 대적 원수가 되셔서 두려운 존재로 그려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십 절 보십시오. 하나님이 무엇이 되신다고 합니까? 굶주려 사냥하려 혈안이 된 곰과 사자가 되는 거예요. 그럼 우리는 누구예요? 양떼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잡아먹는 것이죠. 십일 절의 표현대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달려들어서 우리를 어떻게 한다는 거예요? 몸을 찢어 발기신다는 거예요. 십이, 십삼 절을 보십시오. 하나님이 궁수가 되어서 화살을 쏘시는데 화살이 날아가서 과녁에 꽂힐 거 아닙니까? 그럼 과녁이 그게 무엇이라는 거냐? 바로 백성들, 이스라엘 백성들의 인생이고 우리의 인생이 될 수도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분노의 화살이 백성들의 허리에 꽂히고 우리의 허리에 꽂혀서 우리의 허리를 끊어 놓으실 거라는 거예요. 그랬더니 십사 절의 말씀에 나타난 대로 그 모습을 보고 종일 대적들이 웃는다라는 거예요. 노래를 삼아서 부른다는 거예요. 조롱한다는 거예요. 다윗 왕이 다스리고 솔로몬 왕이 아름다운 성전을 건축했을 때까지만 해도 떵떵거리며 살았던 그 시대를 떠올리면서 이 격세지감에 눈물만 주르륵 흘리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떠오르지 않으십니까? 어쩌면 우리 인생이 하나님을 모른다 하고 소망을 품지 않았을 때 우리의 삶도 그러할 수 있다라는 무서운 경고입니다. 마지막 십팔 절을 제가 봉독합니다. 스스로 이르기를 나의 힘과 여호와께 대한 내 소망이 끊어졌다 하였도다. 바로 절망인 것이죠. 시인은 여호와 하나님에 대한 그의 소망이 끊어졌다라고 탄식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샬롬과 소망이 떠난 삶을 의미합니다. 시인과 백성들은 뒤늦게 깨달았습니다. 하나님이 자신들의 샬롬의 이유였고 소망의 유일한 대상이었음을 말이죠. 하나님 외에 다른 것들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여러 번의 경고를 무시한 것을 뼈저리게 후회하고 있습니다. 샬롬과 소망이셨던 하나님을 그들이 떠났을 때 자신들에게 남은 것은 갇히고 찢기고 화살에 맞고 허리가 끊어지고 조롱당하고 짓밟히는 것 외에 없음을 그들이 깨달았다는 말씀입니다. 그리고는 십육 절의 표현대로 재로 뒤덮인 그 자리에서 하나님께 회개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영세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의 본문 말씀을 함께 읽고 또 전하고 듣는 이 시간이 참으로 무겁습니다. 좋은 말씀이 하나도 없고 희망을 발견할 수 있는 구절이 하나도 없습니다. 한 주의 첫 번째 시간인데도 우리는 절망을 먼저 지금 바라보고 있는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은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말씀해 주고 있는 겁니다. 그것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주님의 음성일 것 같아요. 너희들의 삶 속에서 유일한 소망과 샬롬의 대상인 나 여호와를 결코 잊지 말아라. 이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가 아니겠습니까? 어리석은 이스라엘 백성의 역사와 그들의 울부짖음의 고백을 듣고 두려워해라, 회개해라, 돌이켜라. 너희는 이들과 같이 절대로 되지 마라. 나 여호와를 떠나면 너희는 반드시 이와 같이 눈물을 흘릴 수밖에 없다. 우리에게 하나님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것이 하나님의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우리와 같은 음성을 전하고 계시는 것이 아닐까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유일한 소망과 샬롬, 우리 삶의 평안의 대상인 하나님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만을 꼭 여러분의 두 손으로 붙드시기 바랍니다. 두 손으로 하나님을 붙들려고 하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 두 손을 꼭 모아서 하나님 앞에 겸손히 기도하시는 겁니다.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자녀가 내 힘이 될 때도 있고 돈이 내 힘이 될 때도 있고 내가 가진 모든 소유가 내 힘이 될 때도 있지만, 그러나 이제는 그런 것 다 내려놓고 겸손히 두 손 모아 하나님만을 바라보니 주여 저의 기도를 들으셔서 하나님의 긍휼로 이번 한 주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는 백성이 오늘의 예레미야 애가와 상관없는 인생을 살아가는 하나님의 위로와 소망을 경험하는 주의 자녀의 능력대로 살아가는 백성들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번 한 주도 하나님만을 의지할 때 여러분 가운데 절망이 없고 소망만이 차오르는 놀라운 은혜의 경험과 축복의 나눔이 있는 한 주가 되시기를, 여러분의 자녀와 자녀손들도 동일한 은혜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자, 이제 합심하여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우리 기도하실 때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이번 한 주 동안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 자녀의 삶 가운데, 자녀 손들의 삶 가운데, 우리 이웃들과 사랑하는 영세교회 지체들의 삶 가운데 소망과 샬롬의 하나님이 일어서게 하여 주옵소서. 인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친히 우리의 어려운 삶을 돌보셔서 하나님이 나의 소망이시고 샬롬이셨습니다 고백하는 한 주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자, 이 기도 제목 붙들고 주여 한번 외쳐 부르고 통성으로 기도하며 나아갑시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우리의 한 주의 삶을 주님 앞에 맡겨드립니다. 하나님이 없으면 우리 가운데 절망밖에 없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결코 살아갈 수 없습니다. 지금 우리의 힘들고 아프고 어려운 상황을 하나님 없이 어떻게 우리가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우리 자녀들의 삶도 어려움이 있습니다. 자녀 손들의 삶도 답답함이 있습니다. 하나님, 풀어주시옵소서. 해결하여 주시옵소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광야에 나타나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십 년 동안 생명의 길로 인도하셨듯이 우리와 우리의 자녀와 자녀 손들의 삶을 친히 역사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입술의 고백 가운데 하나님만이 우리의 소망이 되십니다. 하나님만이 우리의 평안이십니다. 샬롬이십니다를 고백할 수 있는 찬양이 울려 퍼지고 선포되는 한 주를 보내게 하여 주옵소서. 결코 우리의 기도를 주님 모른다 하지 마시고 하나님만을 두 손을 꼭 붙들며 기도하는 우리의 모든 기도 제목들을 주님 응답하여 주셔서 소망과 샬롬의 하나님이 나타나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인생 가운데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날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소망과 샬롬의 대상이신 하나님, 유일한 우리의 삶의 이유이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삶을 굽어 살피사 이 시간 이 한 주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의 연약함과 악함을 죄를 뒤집어 쓰고 회개하오니 용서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영혼과 몸과 마음을 붙들어 주옵소서. 우리와 우리 자녀와 자녀 손들의 인생 가운데 나타나셔서 친히 인도하시고 동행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주님의 은혜를 오늘도 누리고 이번 한 주도 감사의 노래를 부르는 주의 온전한 자녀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하나님 앞에 간절한 기도의 제목으로 기도하며 나아갈 때에 하나님, 우리 성도들과 자녀들의 기도를 모른다 하지 마시고 온전히 들어 응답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때에 가장 좋은 모습으로 삶의 열매로 갚아 주시옵소서. 이번 한 주도 하나님께서 강권적으로 우리의 인생을 인도하실 것을 고백하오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